오케이, 가자. 나이스. 다시. 하이로
와, 저기서 저렇게 한번 여유 있는 게 참 어려운데 잘하네. 재민이 1턴오버. 오, 완벽한 two-man? 와, 야, two-man game.
이 경기 샷 있어요. 샷 있어요. 가야지.
아니, 이게 위치를 좀 정해줘야 돼. 지금 상기가 뭐 하는 거야? 4, 3, 2, 1. <laughs> 영훈아, 위치 좀 정해줘. 하이 들어오고. 말해줘, 말해줘. 알아서 기다리면 어떡해. 하이 주고 그렇게 이렇게 우린 이게 왜 안 되냐? 하이 주고 로우 저렇게 주는 거야.
로우에 잡는 사람이 없잖아.
그래? 너가 하이 올라왔을 때
로우에 잡고 이렇게 잡는 사람이 없잖아.
너가 약간 하연이랑 같이 뛸 때 하연이한테 로우 잡아봐 이러고 너가 하이 올라오면서 바로 돌아서 이런 패스 너무 어려운 패스라고. 도착하기 전에 주잖아. 약간 그때 건우도 살짝 저런 패스를 해. 맞지? 약간 저거 어려워. 야, 쭉 들어가서 로우 안 주네? 오, 이거 로우 주지.
뭐야 뭐야.
Nothing.
3초 2 1.
3, 2, 1 도원 clutch shot! 아, 오케이. 아, 여기 지금 규환 형이 없구나. 와우. 아, 재현이 형 아쉽다. 괜찮아. 열심히 할게라고? 오케이. 아, 해치 조금만. 어우, 느려. 와, 이런 패스도 어려운 패스인데.
샷 있어요. 샷 있어요.
One shot, one shot. 영재, one shot.
영정은 2점 한 번에 올려도 되잖아.
영재! 영재!
할아버지 잘한다.
자유투 100%! <laughs> 핸드폰 바꿨대. <laughs> 핸드폰 뭐로 바꿨지? <laughs>
봐야겠다. 맨날 갤럭시 쓴다고 놀렸더니.
아니야, 아이폰 쓴다고 놀렸지. 와, 재민이 슈터치 지리네. 재민아이.
오씨, 앵클 브레이크 당할 뻔. 오씨, 두 번 연속? 오케이, 오른쪽. 오케이, 안 걸렸고. 와. 와, 아. 영재! Good pass. 영재형 good pass. 건우도 2점. 어우, 1점. 어우, 장기 멋있게 잡았네. 하윤이한테 볼 한번 넣어보자. 이럴 때 하이 잡아서 올라오고. 이거 상대가 너무 내려와 있네 근데. 그치? 앞선이 졸라게 쳐져서 수비를 하네.
와.
아니, 영재형
와, 할아버지 잘한다.
뭐야? 야, 재민이 고전하고 있다. 재민이 홀로 분투하고 있어. 영재! 컷인을 참 잘해, 드라이빙이랑. 야, 주엽이한테 낚이는 사람이 아쉬운데?
까비 까비 잘 쳤.
이거 유 아니고요? 유 아니고요? 아니겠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주고 하이 싹 들어오지. 그러면 쏙 줄 수 있는 각인데. 아, 하야, 오, 잘 줬구나. 오, 오, 야!
아, 까비.
와, 저게 패스가 들어가는구나.
커피 당첨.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하이, 아, 이거 하이 아니야? 와, 좋은데? 와, 와, 좋아. 오, 좋아. 12초! 천천히. 이야, 해줘라. 해줘라. 잘 넣어줬잖아. 오케이. 오케이. 재민이 아니고? 아, 찍혔어? 아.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근데
1초 1초 1초.
하윤아 쏴야 돼! 야사! 하윤아! 우와! 좋아! 4대5, 4대5, 5대4! 오케이. 상기 넣고, 들어가, 들어가! 넣고 들어가! 오케이. 아, 씨발. 아, 이게 맞냐, 이 패스가, 이게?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laughs>
야, 화내지 마.
침착해, 침착해.
아니 사람 한 명 확 잡던가.
저 새끼 성격이 너무 나빠졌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도 근데 저번 주가 공 발로 찰 뻔했는데.
너 한번 공 갖다 던졌잖아.
아니야, 나 졸라 참았어.
<laughs>
안 던졌어.
던졌 쾅 이거 한번 했잖아.
아, 그랬어? 혹시 나도 모르게 했나 보네. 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나도 아까 저런 루즈 볼 똑같은 게 있었는데 존나 발로 차고 싶은 충동이 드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야, 차면 좆된다 이러고 참았는데. 이렇게 아우, 사이 존나 좁네. 이렇게 정확히 걸어주고. 와.
4, 3.
와. 와.
야, 저거 그거 왜 이렇게 잘 풀려? 두 번 먹고. <laughs>
신발 새로 샀구나. 사브리나네?
사브리나 저번 주에도 저거였어.
아, 저번 주에 신었지? 맞아. 오, 오! 용재형 묵직!
동급 최강.
<laughs> 동급 제가. 용재형의 슈팅! 야, 아깝다. 오케이. 영훈이 잘하는 거다. 영훈이 잘하는 거다. 붙여놓고. 아, 제발. 안 돼. 영훈이 잘하는 건데. 아, 잘 끊었다. 잘 끊었다. 근데 영훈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원샷입니다.
영재형 원샷! 영재형 원샷! 시간을 본 걸까? 반대 주엽이 주네. 8, 7, 와, 6, 10초. 영훈이 10초. 8, 7, 6,
8, 7, 6, 5.
4, 2, 1. 아호.